안녕하세요. JIN JIN입니다. 오늘 정켄슈타인 모드 협동전에서 전설을 해볼 건데, 어, 중수 고수는 사실 그냥 막 해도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웬만하면. 초고수부터는 힐러 반드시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정말 어려워요. 자, 일단 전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잡혔군.
이야기는 아들로스 부른에서 시작돼. 그곳의 성주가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 미치광이 정켄슈타인 박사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해.
이게 작전상 토르비욘 좋고, 아, 투힐 이러면 안정적이지.
단 네 명만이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 부하들에 맞서 성을 지켜내야 했지.
스페이스바 꾹 눌러줘야 이렇게 오른쪽 밑에 네 명 다 차면서 빨리 돼요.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 향해 문을 뻗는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이루어진 뒤
아,
복장은 보름 따위 좋은 징조라 믿는.
공 채우고 보스 나올 때마다 얘가 하면 될 거예요.
늑대 인간한테야 그렇겠지.
얘가 지금 투 힐이기 때문에 어, 안전할 듯. 아하, 여기 또 뭔가 아는 분들이네, 느낌이. 이 층 가서, 아, 여기서 이제 애들 다 올 거라고요.
정말
난사.
울프 없잖아.
아, 수도사 양반, 그쪽 종교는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어.
음, 힐 잘 들어오네요. 여기서 음, 이 포지션이 좋구나. 네.
이건 좀 타이어가 오른쪽에서 온다. 미안해.
어호, 좀 안 돼요.
타이어가 성벽 너머로 오고 있다. 동작 그만.
아, 정신없구만. 역시 전설.
연금술 강화제가 거의 준비됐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이쪽만 잘 봐주면
내 연금술을 못 믿겠다 이거지?
외람된 말씀입니다. 요술과 마법 물약보다는 유견발 리볼버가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쉽게 되는 거군요.
어둠의 존재가 그 형체를 드러냈어.
어, 리퍼 나왔네요. <clears throat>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
사실 야생의 마녀의 저주에 그녀의
제가 이제 보러 갑니다.
석양이
하수인이 된 상태였지.
고열 안녕.
에헤이.
실례 좀 하지.
불무지 들어간다.
아이고, 공 안 썼네.
동작 그만.
자, 다시 이 층 밉니다, 저는. 아직 안 좋았어?
석양이
역시 제가 봐줘야 되겠군. 망령은 풀리면 이렇게.
적 출현.
정확히 총알은 정확히
오케이.
타이어가 하늘을 넘어온다.
표적에 꽂혀 사실은 그 자리에 쓰러졌지.
이제부터 오락선이 하군. 꼼짝 말라고. 이제 알아먹겠나? 타이어 왼쪽이다. 실례 좀 하죠.
어, 이 공을 되게 빨리 잘 차네, 여기.
오른쪽에 타이어.
반갑다.
동작 그만.
방금 녀석들이 마지막이었을까?
제가 보기에 최악의 상황은 아직인 것 같습니다.
알리스.
대지가 진동해 정켄슈타인 박사의 피조물이 모습을 드러냈어.
고열 안녕 카펫을
어, 돼지 나간다.
알아들었어.
자, 작전대로.
너에게 힘을 주겠다.
박사의 뒤틀린 욕망으로 만들어진 이 피조물은 눈에
공격해!
석양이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하는 괴물이 되고 말았지.
서두를 거 없잖아.
수도사의 일격에 괴물은 생을 마감해 그 육체에 엄격한 소리와
오케이.
타이어가 오른쪽에서 온다.
함께 쓰러졌어.
그걸 괴물이라는 거야?
자, 차근차근 벽에 못 가게.
어디 의사 없나?
무기에 비전의 기운이 스며들자 그곳에서 소환사가 나타났네.
소환을 받고
어우. 음. 얘도 잡을까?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치료가 필요하다.
석양이 진다.
반란 충격 타이어가 문 앞에서 터졌지만 성문은 일단 굳건히 버텨내.
오케이.
저 소환사 영 마음에 안 들었어.
자, 빨리 공을 모읍니다. 근데 여긴 가능할 듯.
동작 그만.
치열한 전투 속에서 정켄슈타인 박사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어.
소고열 환영 카펫을
살려줘.
어, 정캐.
정켄슈타인 박사를 비웃은 놈들은 모두 후회하게 될 거야.
정켄슈타인 박사는 성을 향해 마법 폭탄을 던졌어.
아, 나 때리네, 또.
불안한 굉음과 함께 폭탄이 터졌고 박사의 소사가 그 뒤를 이었지. 영광을 쟁취한 바이오는 자신이 쓰러뜨린 정켄슈타인 박사를
치료가 필요해.
음.
호심을 쳤다.
아인 박사, 문을 지켜!
치료가 어디 의사 없나? 치료가 필요해.
소고열 환영 카펫을 깔아주지.
석양이 진다.
자신은 쓰러졌지만 방랑자들은 그가 돌아올 거란 걸 알았다네.
사실은 죽었어. 지금으로서
동작 그만. 타이어가 성벽 너머로 오고 있다. 타이어가 오른쪽에서 온다.
군인들은 맹렬히 성문을 향해 몸을 던졌지만 문은 용케 버텨냈지.
십삼.
타이어가 가운데로 온다.
공자기의 문은 여기까지였어.
어허, 딜이 너무 안 들어온대.
여기 치유 물약 받아.
힘을
아, 미안해.
우리 팀은 사신을 물리쳤다. 당분간 전투가 한창이던 그때 정켄슈타인의 가장 강력한 오군이 등장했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최후 전투.
여기 적이 있어.
한마디 요술 주문과 마녀는 정켄슈타인과 그의
넌 강해졌다. 돌격해!
석양이
피조물들을 모두 되새겼다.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오, 노.
소환사의 유신은 무너져가는 불꽃처럼 채만 남기고 다 사라졌다.
용의 마법을 부려봐야 나에겐 안 통해.
메르시 먼저.
실례
오고열 환영 카펫을 깔아주지.
공격받고 있어.
동작 그만.
몇몇 선수는 매우 만족스러워해. 자기가 마녀보다 한 수 위라는 걸 증명했다네.
마녀는 일가촌이 심장에 총알을 하나 박아두지.
<laughs>
석양이 진다.
정켄슈타인 박사는 최후의 웃음과 함께 저 아래 거리로 떨어졌어. 성벽을 타고 메아리치는 그의 마지막 웃음소리는 말해주고 있었지. 전투가 끝났음을, 그리고 이제 성은 안전하다는 것을.
불무질 들어간.
오, 점수 높네. 이게 뭐, 욕 먹고 뭐 이렇게 하긴 했는데, 대충 어떤 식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 궁 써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음, 뭐 그럴 수도 있지. 중간에 좀 죽기도 하고 하긴 했는데, 어, 어쨌든 맥궁은 이제 보스몹 나올 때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 찍었던 영상은 전부 초고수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레벨이 초고수 정도였고 전설이 조금 더 빡세긴 한데 뭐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팀 짤 때 이제 뭐 힐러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토르비온은 진짜 좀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고, 토르비온이랑 맥, 그 솔저보다는 맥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더 이제 보스한테 강하니까. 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